민수기 일 장입니다. 자, 일 장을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어, 지금 하고 있는 에, 우리가 이 공부가 그 성경 육십육 권을 관통해서 맥을 잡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전 단계로 바로 열네 권, 그러니까 순수한 역사서 어, 열네 권을 어, 신구약을 어, 꿰뚫어서 볼 수 있는 관통 맥잡기의 일환으로서 연대적으로만 보는 겁니다. 역사를 천지 창조부터 시작해서 새하늘과 새 땅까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이 역사가 이루어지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의 일환으로 먼저 장별 개요 개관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레위기는 여기에 끼지 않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이제 신명기도 빠지고 여호수아, 사사기, 룩, 룻기 빠지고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다 빠집니다. 어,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누가복음, 사도행전, 요한계시록, 이렇게 해서 전부 열네 권을 우리가 어, 이 장별로 쭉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이, 이것을 압축해서 이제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열두 시대로 요약한 교재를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도록 할 계획으로, 그런 전략으로 지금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 출애굽까지 왔고 그 다음에 민수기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그 취지를 좀 이해하시고 어, 여기서 해석을 한다든지 구속사적인 것을 한다든지 적용을 한다든지 이것은 안 합니다. 안 하고 내용적으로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 쭉 그 자세하게, 좀 장이니까 어, 책별보다는 더 자세하게 에, 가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 책별 개관 성경을 어, 두 가지를 일 권, 이 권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장별 개관 성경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장별 개관 성경은 설교를 중심으로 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에, 그 개관을 해서 에, 설교에 도움이 직접적으로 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적을 에, 갖고 있습니다. 에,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해, 해서 어, 이 성경을 활용해서 에, 설교에 에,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좀 덜 느끼도록, 안 느낄 수는 없습니다. 좀 덜 느낄 수 있도록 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장별 개관 성경의 출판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 장에 들어가겠습니다. 일 장은, 어, 민수기 일 장은 그 인구조사가 어, 전체 에, 주제입니다. 아, 민수기 일 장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떠나기 전 출애굽 제이 년 이월 일일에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는 명령을 받는 내용입니다. 일 장에는 계수를 실시한 사람들의 명단과 계수된 각 지파의 수, 그리고 병역이 면제된 레위 지파가 해야 할 일 등이 비교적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당시 인구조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가를 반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모세로부터 율법을 전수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신정국가로 새롭게 태어나야 했고, 가나안 땅을 향해 힘찬 전진을 해야 했으므로 철저한 전열 정비가 요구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하나님은 계수를 관장할 각 지파의 두령들을 직접 지명하셨고 이 일에 조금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셨습니다. 레위 지파에게 병역이 면제된 것은 신정 국가의 특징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여기까지가 개요고, 이제 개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개관은 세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십사 절이 전체적인 성경 구절입니다. 민수기 일 장 오십사 절. 이것을 세 개의 주제로 나누어 어, 어, 그 개관을 했는데, 첫 번째가 일 절부터 십구 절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함, 이십 절부터 사십육 절 총 계수자, 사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 계수에서 제외된 레위지파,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에, 보면은 첫 번째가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세 가지로 나눠서 보면은 일 절부터 사 절 계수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두 번째는 각 지파의 족장들, 족장을 매 지파의 두령으로 세움, 오 절부터 십팔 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십구 절이 여호와의 명대로 모세가 그들을 계수하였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총 계수자 해서 첫 번째가 이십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각 지파마다 계수된 사람들의 수요. 어, 루벤, 시므온 갓지파, 어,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 단, 아셀, 납달리 지파의 수가 각각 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위의 조사에 해당된 자의 총수는 어, 육십만 천오백오십 명, 아, 육십만, 육십, 아, 육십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총 계수가 이십 세 이상. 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계수에서 제외된 레위지파. 아, 이건 신정국가에만 있는 에, 내용입니다. 사, 아, 사역이죠. 첫 번째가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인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레위지파는 계수에서 제외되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막에서 어, 봉사하는 레위지파. 이 레위지, 이, 이 레위지파가 빠져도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므낫세를 야곱이 어, 양자로 요셉의 아들이었었는데 양자로 어, 그, 그 당시에는 야곱의 권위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요셉 지파는 두 지파를 하고 요셉이 빠집니다. 어, 그 에브라임하고 므낫세하고 두, 두 지파 포함하니까 레위 지파가 빠진다고 해도 어, 열두 지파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일 장을 우리가 어, 살펴봤습니다. 그 전체적인 에, 주제는 바로 그 인구조사가 에, 됐습니다. 그래서 일 장의 개요와 개관을 우리가 어, 알아봤습니다.